병진이의 야외 먹방 일기. 오늘은 자동차 수리를 맡기러 왔다. 그렇게 차를 맡겼다. 붕붕스 안녕. 그렇게 오늘은 친구 차를 타고 어느 시청자분이 요청해주신 음식점에 왔다. 참고로 이곳은 뷔페다. 나는 우선 그릇과 수저를 챙기고 돈가스를 가져왔다. 제육볶음이 올라간 청양돈가스, 카레가 올라간 등심돈가스, 돈가스 소스가 올라간 생선가스를 가져왔다. 밥도 챙겼다. 이 밥은 보리밥이다. 오늘도 다이어트 성공. 그렇게 청양 돈가스부터 한입 맛을 보았다. 살짝 매운맛이 난 돈가스다. 너무나도 좋다. 그렇게 밥을 먹고 김치를 먹었다. 이번에는 제육을 한번 얹어서 맛을 봤는데 정말 최고다. 돈가스만 먹으면 살짝 텁텁한 감이 있었는데 제육과 함께 먹으니 정말 만족스럽다. 그렇게 밥도 먹고 김치도 먹었다. 정말 최고다. 이번에는 카레 돈가스도 한번 맛을 보았다. 깔끔한 등심 돈가스다. 밥을 부른다. 역시 카레 돈가스를 먹을 때는 김치를 빠뜨릴 수 없다. 생선가스도 한번 맛을 봤는데 아주 좋았다. 돈가스 뷔페라길래 걱정이 많았는데 너무나도 만족스러웠다. 그렇게 나는 중요한 사실 하나를 잊고 있었다. 돈가스 하면 스프인데. 그렇게 스프를 가져왔다. 된장국도 함께 가져왔다. 후추를 뿌린 스프의 맛은 집에서 먹는 가루 스프의 맛이 난다. 여기에다가 돈가스를 찍을까 고민했지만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렇게 돈가스만 먹었다. 된장국도 한번 맛을 봤는데 너무나도 좋다. 특히 건더기가 팍팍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너무나도 만족스러웠다. 그렇게 먹을 거 대충 다 찍은 것 같으니까 편하게 먹기로 했다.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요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김치도 먹고 김치를 더 가져왔다. 이렇게도 먹고 저렇게도 먹고 요렇게도 먹고 저렇게도 먹고 국물까지 깔끔하게 김치와 카레가 남아버렸다. 그렇게 조금 더 가져왔다. 그렇게 민규가 콜라를 구매했다. 여기 콜라는 이천 원이다. 이번에는 청양가스에 카레를 도전해봤는데 너무 마음에 든다. 돈가스 아래쪽에 초록색 청양고추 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다. 살짝 매운 게 아주 마음에 든다. 그렇게 먹을 거 대충 다 찍은 것 같으니까 편하게 먹기로 했다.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요것도 먹고 이렇게도 먹고 저렇게도 먹고 요렇게도 먹고 저렇게도 먹고 그릇 바닥까지 깔끔하게 접시 빼고 다 먹었다.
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역시 모든 식사의 마지막은 시원한 물 한 잔이다. 어질러진 나의 입안을 깔끔하게 해준다. 그렇게 그릇을 반납하고 집으로 갔다. 돈가스 뷔페라 맛에 대한 걱정이 많았는데 아주 만족스러웠다. 떡볶이 이외에도 다른 먹거리가 많았지만 다음에 또 오기로 한다. 그리고 이곳은 김치가 정말 맛있다. 일기 끝.